제가 정말 오랫동안 가지고 있었던 질문이 있거든요. 나는 누구인가? 진정한 나는 어떤 사람인가? 나는 누구인가? 그래서 정말 나에 대해서 진짜 나를 최대한 좀 많이 만나기 위해서 노력을 해왔었던 것 같고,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오늘 지금 독서노트 만들고 있는 최 사장님의 우리는 언젠가 만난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책을 읽어보면 나란 무엇인가? 사람으로 한정되지 않는 존재, 인간적인 그 특성을 소거한 다음에도, 생물학적인 그 특성을 넘어선 다음에도, 그 이후에도 남아있는 나의 궁극적인 그 특징은 무엇인가? 이렇게 물을 때 우리는 비로소 나의 본질로 향하는 여행의 첫걸음을 뗄 수 있다. 나의 본질로 향한다. 나의 본질로 향하는데 그 생물학적 특성, 나는 어떨 때 기뻐하고 나는 어떨 때 슬프고 나는 어떨 때 분노하는 이 생물학적 특성, 나는 어떤 호르몬을 가지고 태어났고 나는 어떤 신체적인 특성을 가지고 태어났는지, 이걸 모두 다 제외한 후에 나의 본질로 향하는 여행을 첫걸음을 할 수 있다라는 거, 그건 저는 조금 동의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나는 누구인가를 먼저 알기 위해서 질문을 바꾸라고 하시라고 하더라고요. 책에서. 나는 무엇인가라고. 나는 무엇인가? 그 전에 저는 또 질문을 바꾸고 싶어요. 그렇게 심한 질문이 아니라 제가 한번 저에게 하는 질문들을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아이린, 잠은 잘 잤어? 정말 좋은 아침이네. 오늘 기분은 어떤 것 같아? 어제 그 잠은 어땠어? 충분히 잘 잔 것 같아? 아, 오늘 하루 시작하는데 오늘 하고 싶은 거 뭐야? 하고 싶은 거 없어? 내가 해줄게. 너무나 근본적인 질문이잖아요. 우리가 살면서 너 기분 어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살다 보면 그럴 수 있고, 잘하고 있어. 아니면 칭찬. 헉, 어머, 아이린 이걸 했어? 너무너무 대단한 것 같아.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네가 나라서 너무너무 좋고 너무너무 잘했어. 혹은 또 너무 힘든 일을 겪었어요. 그러면 아, 정말 그렇게 힘든 와중에도 잘 견뎠다. 잘한 것 같아. 최대한 최선을 다해서 현명하게 지혜롭게 잘 헤쳐나갔어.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 이런 질문들, 이런 대답들, 이런 것들이 중요한데 자꾸 궁극적인 특징, 나의 본질로 향하는 여행, 생물학적인 특성을 넘어선 한정되지 않은 존재, 너무 심오해. 그래서 나는 누구인가에서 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무엇인가로 질문을 바꾸라고. 그래서 관조자의 입장으로 바라보는 또 나의 그 바라보는 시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기도 하고요.
그런 것보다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 한마디 건네보는 거. 너 오늘 기분 어때? 괜찮은 것 같아? 근데 또 날에 따라서 기분이 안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아, 기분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괜찮아. 그래도 잘하고 있어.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해보는 거. 그리고 너는 누구니? 너는 누구니? 이렇게 자꾸 나에게 너는 누구니? 뭘 자꾸 증명하기를 바라는 것보다는 너 오늘 뭐 하고 싶어? 내가 해줄게. 하고 싶은 거 있어? 이렇게 좋아하는 거 해주고. 너무 기본적인 질문 아닐까요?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내가 나한테 너는 오늘 어떤 감정이니? 오늘 기분은 좀 어때? 라고 물어본 기억이 얼마나 오래됐을까? 아니면은 얼마나 많이 물어봤을까라는 것도 저는 좀 궁금하긴 합니다. 그래서 자꾸 너가 누구인지 나에게 증명해라. 너는 무엇이니? 또 질문을 바꿔서 말씀을 하시는데 이렇게 증명해라라는 것이 아니라 너 오늘 기분은 어때? 뭐 하고 싶어? 너무너무 잘하는 것 같아. 이렇게 질문을 바꾸는 게 어떨까요? 저는 이렇게 한 번 더 물어보는 게 나를 더 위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자기 대화가 있죠. 제 채널에도 있지만 이런 부분들이 많이 도움이 되었고 지금 또 저는 저에 대해서 알아가는 과정이에요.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평소에 오늘 이 책을 읽었다면 이렇게까지 영상을 만들지 않고 그냥 넘어갔을 거예요. 평소에 나라면. 아, 그냥 그런가 보다. 굳이 내가 이것에 대해서 나의 생각은 이렇고 이 생각은 좀 이렇게 생각한다라고 반대되는 입장을 개인적인 독서노트에 소장을 하기는 하지만 이렇게 영상을 만들지는 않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호르몬적으로 급격한 변화가 있어요. 마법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때 발현하는 나도 저 자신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나의 저 밑바닥에 있는 저 깊은 곳에 있는 또 나와 만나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저는 공부를 해야 되고 또 이러한 시간조차 나는 이거 호르몬 때문이야. 이건 내가 아니야. 가 아니라 자꾸 책임을 떠넘기고 변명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 나는 이런 모습인데 과연 내가 먼 훗날 이 영상을 들었을 때 아, 굳이 하는 게 낫나? 아, 굳이 하는 것도 괜찮다. 이런 걸 또 나에 대해서 알아가는 과정, 이런 것들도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늘 좀 <laughs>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 이런 부분들이 도움이 되실지 모르겠고 너무 심오한 대답, 자꾸 나에게 너는 누구니? 너는 어떤 사람이? 너는 진정으로 어떤 사람이? 자꾸 너를 증명해봐. 증명할 필요가 없어요. 왜 세상을 살면서 내가 증명을 해야 되나요?
사회가 요구하는 그 질문들 있죠. 너의 인생의 의미는 뭐니? 인생의 의미 없어요. 그냥 오늘 하루 마음 편하게 평온하게 거창한 의미가 필요가 없다니까요. 이거 지금 제가 되게 흥분하면서 얘기하잖아요. 공격적이고 호르몬입니다. 평소에 나의 모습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러한 분들도 <laughs> 죄송하지만 저에 대해서 알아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참 내가 이렇게 될 수도 있구나라는 거 이렇게 좀 알아가는 과정이고, 그래서 또 <laughs> 근데 이 책은 좋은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좀 생각을 하게 해줘서 좋은 것 같은데 오늘 우연히 만나게 되었는데 또 이 책을 읽고 독서노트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싫든 좋든 좋아해야 되고요. 기본적으로 싫든 좋든 평생을 같이 살아야 가는 동반자는 나예요. 죽을 때까지 변하지 않는 상수는 나 자신이라고요. 타인의 관계? 솔직히 힘들면 인연 끊으면 되잖아요. 근데 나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나랑 인연을 끊고 살 수가 없다니까요. 그래서 타인의 마음을 알아주기보다, 알려고 하기보다 너는 어떤 마음이니? 너 오늘 기분 좀 어떤 것 같아? 컨디션은 좀 어때? 너의 컨디션을 위해서 뭘 해주면 내가 좀 좋을까? 아, 너는 이때 이렇게 하면 좀 컨디션이 좋아지고 기분이 좋아지는구나. 너는 누구니? 나는 누구인가? 이런 질문하지 말고 오늘 기분 어때? 오늘 뭐 하고 싶어? 이런 질문 꼭 한번 해주시기를 바라고, 그리고 제발 얘기해 주세요. 인생이 항상 즐겁지만은 않잖아요. 근데 나를 위해서, 나의 인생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고 있잖아요. 괜찮아, 괜찮아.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 또 실수를 하면, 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살다 보면. 인생이 원래 그런 거래. 이렇게 좀 대답해 줄 수 있는 그런 좀 나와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노력을 좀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저는 사실 이렇게 자기와 대화를 하면서 너무 많은 좀 이점을 발견했고, 감정적으로도 신체적으로도 많이 성장할 수 있었던 기회였기 때문에 이렇게 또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평온한 하루 되시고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